안녕하세요, 여러분. 세계 경제와 안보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미중 관계. 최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회담에서 어떤 놀라운 결과들이 나왔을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회담을 10점 만점에 12점이라며 극찬했고, 탁월한 결정들이 많이 내려졌다고 강조했습니다. 시 주석 역시 협력의 좋은 전망을 언급하며 긍정적인 분위기를 연출했죠. 이번 회담의 가장 중요한 의제 중 하나는 바로 희토류였습니다. 중국이 군사 및 반도체 분야의 이중 사용 가능성을 이유로 희토류 수출 금지를 발표하며 전 세계가 비상에 걸렸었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시 주석과의 논의 끝에 희토류 공급이 계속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1년 계약으로 시작해 매년 연장될 것이라고 기대감을 표했죠. 중국 상무부도 10월 9일 발표했던 수출 통제를 중단하겠다고 확인했으며, 이는 미국이 수출 통제에 대한 50% 침투 규칙을 유예하는 대가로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은 펜타닐 문제입니다. 미국은 치명적인 펜타닐의 원료 화학물질 유입을 막기 위해 중국산 제품에 20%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었습니다. 시 주석이 펜타닐 전구체 유통을 막기 위해 매우 열심히 노력하겠다고 약속하자 트럼프 대통령은 즉시 관세를 10%로 인하했습니다. 중국 상무부 역시 펜타닐 관세 중단을 확인하며 이에 상응하는 자체 보복 조치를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로웠던 것은 아닙니다. 트럼프 일기 행정부에서 합의했던 1단계 무역 합의 이행 여부는 여전히 미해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양국 정상의 상호 방문 계획도 논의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내년 4월 중국을 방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 주석의 미국 방문에 대해서는 플로리다, 팜비치 또는 워싱턴 DC 중 한 곳이 될 것이라고 언급했지만 구체적인 시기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반도체 분야에서는 중국이 엔비디아의 미국산 칩을 구매하는 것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긍정적으로 평가했죠. 그러나 엔비디아의 최신 인공지능 칩인 블랙웰의 중국 판매 허용 여부에 대해서는 블랙웰은 아니야 라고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블랙웰 B31은 중국 시장을 위해 성능이 제한된 H20을 대체하는 칩이지만 여전히 강력하여 미국 정치권 안팎에서 중국 판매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도 매우 강하게 논의되었으며 양국 정상은 진전을 위해 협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때로는 싸우도록 내버려둬야 할 때도 있다는 다소 모호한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산 석유의 주요 구매국이지만 이 주제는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평화협상을 추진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놀랍게도 대만 문제는 회담에서 전혀 언급되지 않았다고 트럼프 대통령은 밝혔습니다. 시 주석에게 대만 합병은 최우선 목표이며 이를 위해 군사적 강제력 사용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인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 문제입니다. 미국은 대만의 가장 중요한 지지국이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대만 지지 입장이 일관적이지 않아 시진핑의 양보 요구에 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이번 트럼프 시진핑 회담은 희토류와 관세 문제에서 진전을 보였지만 칩 기술과 대만 문제에서는 여전히 민감한 사안임을 드러냈습니다. 앞으로 미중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이 결정들이 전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